갑자기 수색병이 만렙이 됐어요. 300년 만이라니요. 무슨 소리세요. 지금, 아무튼 수색병 만든 지가 정말 엊그제 같은데, 드디어 만렙이 됐습니다.
대박이다. 어, 야, 단거 이제 다른 데 써주면 되겠다.
아, 또 있나봐, 이분. <laughs> 네. 피날레, 피날레, 피날레. 와, 대박이다. 제가 드디어 우리 수색병이가.
와, 감동이다.
아, 정말. 진짜 감동이다. 잠 좀 깼나? 완전 깼어요. <laughs> 완전 깼습니다. 야, 아까 야, 도원이 어디서 깼지? 어디서 갔지? 언니, 도원이 어디서 갔지? 내가 그때 필름이 끊겨가지고 조선이었던 것 같은데. 이거 만렙 찍은 애는 이제 주막으로 갈 수 있지. 이 친구가 드디어 주막으로 갈 수 있어.
음,
아, 완전 행복하다. 자, 일단 조선에서 갔지? 얘 그냥 전력용이야, 전력용. 아, 용봉은 안 보이게 하자. 님들 나 다음 단거 뭐하지? 다음 단거 뭐하지? 백호 할까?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 공성할 때 주막에 넣어야 돼가지고.
맞아, 맞아.
몬스터 하나 할까?
홍인이나, 어어.
응, 무방님 하고 싶어? 근데 단거? <laughs> 아, 또, 설마 또 우길까?
이거 뭐?
제발 이번엔 아니었으면 아, 탄내기! 좋아, 좋아, 좋아. 맞지? <laughs> 에휴, 진짜.
<laughs> 개웃겨. 아, 류방당거 안 돼, 안 돼. 류방도 저거 할 때는 넣어가지고.
류방도, 공성할 때 못 넣어서, 타밍 자꾸, 아까부터 무빙이 엄청나게 심한데, 이 친구. 아, 너무 웃겨. 얼떨결에 만렙이 됐습니다.
알았어.
뭐하지, 단거? 그냥 몬스터 중에 하나 남은 거 할까?
어, 그래야지.
근데 티아메트 할까? 황소인간 할까? 약간 좀 있어 보이게 황소인간 할까?
응, 그래.
카이샤님 지금 올 수 있어요? 타오이 안으로?
어, 다들 황인이래, 황인.
이거 막상, 이거 막인가 보다. 마지막 타월장갑다.
어, 아, 진짜?
아, 무작이네?
무적인데?
럭키 걸. 식량, 축지법. 자. <laughs>
어, 대기 중이래. 저분 대기 중이래.
어? 대갈님 여기 계시구나. 이분, 하던 분 한 번 더 하고. 오고. 이분 분노 드시는 것 같아.
아, 진짜?
당구하면 경험치 더 먹어요.
그니까. 아니, 뭔가 좋은 게 나와야.
불깃 갈면 뭐가 좋죠? 불깃을 갈면 뭐가 좋다냐고? 그치. 시간이 가루가 되지. 티매님 한 번 더 하고요. 한 개 더 있으시대. 아, 세상에나 마당에나 하자, 진짜. 얘네로 하자. 티아메트랑 황소인간 하자.
황인이야, 지금. 다들 황인이래.
황인이야, 황인?
이것 봐.
황인이 좀 더 나아.
황인, 황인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황인이 표가 한 2만 표 나왔네. 고고고고. 고고고고! 우기 아니었으면 좋겠다. 그렇지! 고고고고.
갈아버린다는 말씀이시고. <laughs>
버섯님. 이제 진짜 적응됐구나.
킨 것 같아.
착하게 살아야 돼. 나는 태백산이 안 무서워.
아까 무섭다며.
착하게 살았기 때문에. <laughs>
아까 무섭다며 또.
아, 웃겨. 이제 안 오게. 태백산이 진짜 되게 좋은 게 잘못을 하지 않으면 안 싸워.
이게?
<laughs> 잘못을 하지 않으면 안 때려요, 님들. 오해하지 마.
무슨 그런 막말을.
진짜로. 내 아직 안 맞았잖아. 약간 빙벽에 가두는 느낌이네. 아, 진짜. 쉽다 쉬워, 아주. 난 잘못 안 해. 아, 어. <laughs> 아, 까비. 고고. 대갈리 고고. 다문으로 잡을 수 있어요. 잡을 수 있는데, 이렇게 우기 같은 경우는 이제 마나가 너무 많이 필요해가지고, 그래가지고. 고고, 어둑신이. 아, 여자 때리지 말래. 식사요, 이 시간에요. 태백산 안 때려. 애들이 자꾸 나 명치 때리라 그래가지고. 아니다. 태백산이 때린다 했나?
어, 당직소 업그레이드.
올. 뻥나나. <laughs> 뻥치지 마셈. <laughs> 정색하셨어, 어떡해. <laughs> 아, 어?
이게 명쾌하게 없네?
겨흥. 아, 신난다. 드디어 수색병이 만렙하다니. 아주 빙벽 기가 막혀.
딴 애들도 다 탈 거야, 이제.
아니, 나 진짜 요즘 사냥을 진짜 열심히 하잖아요.
<laughs>
사냥 진짜 열심히 하잖아. 오!
안 돼, 야, 죽어야 돼. 야, 와이파이 왜 안 나오니, 이거? 됐다! 예! <laughs> 아, 나 손톱이 길어가지고 자꾸 저 원 표시를 쓰네. 다 했다. <laughs> 고생하셨어요. 아, 고생했어요. 자, 그러면은, 저 이제, 우리 수색병이 좀 까러 가볼까?
갑시다.
갑시다. 갑시다. <laughs> 조선 갈게요, 조선. 자, 아까 방금 도원이 거 깠는데 갑옷이 안 나왔잖아요. 지금 나올 수 있거든. 갑옷 가시죠. 내 마음 같아서는 이번에 갑옷 나오면 도원이 줄게! 라고 하고 싶은데 참을게. 우리 언니도 갑옷 되게 좋아하거든. 자, 일단 여기 갑옷 떨어져 있는 거 없나?
수저야.
갑옷 떨어져 있는 게 없어. 자, 일단
아, 예복도 괜찮아.
20억 돼 있는 거 좀 깔게요. 오늘 경방이라서 너무, 아, 님들 빨리 사양 가야겠다. 사양합시다, 우리.
빨리빨리 까고.
까고. 아, 공명 까고 싶다. 크, 공명 까고 싶으면, 아, 참아, 참아, 참아. 안 돼. 세 번밖에 못 가잖아. 멜론님. 나도. 나도. 조선에도 갑옷 나왔어요? 갑시다. 갑옷 갑시다. 지국 전투화. 참고로 저 오늘 아침에 갑옷 하나 먹었어요. 자, 장갑. 그리고 류방은 안 되고, 수색병. 아, 얘네들 이제 완전 다 안 되는구나. 수색병만 얌전히 깔게요. 어?
어? 어머, 어떡해.
그렇게 막 좋은 티 안 낼게. 냈어, 나 냈어? 좀 냈어?
좀
티 났어? 아씨. 그럴 수 있지. 약간 좀 평범한 일이잖아요. 갑옷 나오는 거. 그죠? 일단 투구 하나만 또 얻고 나서 또 생각을 해봅시다, 우리. 요대, 요대, 요대. 요대, 요대, 요대. 오, 요대 잘 나와. <gasps> 요대 완전 잘 나와, 언니.
어머, 요새 무슨 일이야?
나 완전, 와, 미쳤다, 요대. 완전 행복해. 전투화. 요대 완전 잘 나오는데, 진짜? 장갑. 전투화. 투구 안 주나요, 투구? 투구 안 주나요, 투구? 아, 요대. 요대. 와, 나 요대 진짜 많이 나왔는데? 장갑.
아, 끝이야?
끝났다. 끝났어.
이런.
나 요대 5요 나왔다. 행복해. 근데, 이럴 때도 있어야지. 나 원래 갑옷 잘 못 먹잖아, 그죠? 언니 지금 아쉬워한 거야? 나 이 정도 뽑아줬으면 됐잖아. 언니 아쉬운 거야, 지금? 야, 우리 언니 지금 AO 했어. <laughs> 욕심쟁이야. 야, 이 정도 뽑았으면 됐잖아. <laughs> 오! 야, 요대 7개 나왔어. 아, 그니까, 네 칸 비워서 투구 안 나온 걸 수도 있겠다. 그렇지만 참을게요. 일단은 저희 수색병이 조금 약간 좀 거지 같은 매력이 있는데, 수색병은 드디어 용병 안 보임 하고, 황인 갑시다, 황인. 제가 단거가 4개 남았거든요. 이게 상자 가면 가끔 나와가지고 단거 4개 있는데 황인 갈게요. 아, 멋있어. 약간 좀 부자의 상징 아닙니까, 이거? 부자의 상징?
음, 그래.
이런 꼬마, 뭐야, 꼬마 산적이야? 꼬마 산적과 비교가 안 되지. 쩐다. 얼마짜리, 아, 이게 얼마짜리인데. <laughs> 빨리 만렙 해야겠네요. 감사합니다. 감사, 어?
우와. 알파라서 1억 5천 나왔어?
증전에 알파라서 1억 5천 나왔어?
증장천왕님?
허허. 아니, 멜로님인 것 같은데? 용병 안 보임 단거한 거예요, 단거. 용병 안 보임. 용병 보이게 하는 게 단거고, 용병 안 보임 하면 단거가 사라지는 거예요. 예!